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예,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해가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 때문에 전 국민, 아니 전 세계가 팬데믹 때문에 정말로 고통스럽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른 것보다 일단 감기 안 걸리고 참 몸 관리 잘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의 K방역이 나름대로 열심히 선전하고 있지만 그래도 정말 힘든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다 같이 어, 서로 도와가면서 좋은 일만 생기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을 보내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에는 희망찬 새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코로나 백신도 들어오고 또 코로나 치료제도 개발돼 가지고 어, 정말로 다 같이 웃으면서 만나고 얼굴 보고 인사하고 얼굴 보고 술 마시고 얼굴 보고 이 밥 먹을 수 있고 같이 만나가지고 서로 화합하고 즐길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 집사람의 성화 때문에 시골에 살면서 너무 맹송맹송하다, 뭐 이벤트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빙벽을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참 이 빙벽 앞에서 이렇게 해마, 해를 보내는, 어, 감사 인사를 드리게 된 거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지금 해가 뉘역뉘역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해가 가는 게 너무 아쉬운지 이천이십 년을 그냥 보내기 싫은지 깡추위가 완전히 몰아닥쳐가지고 오늘 아침은 여기에 영하 십삼 도였는데 바람이 어찌나 부는지 체감온도는 영하 이십오 도가 넘는 것 같아요. 지난해 유튜브를 제가 첫 영상을 이월 십육일에 올려가지고 오늘까지 육백육십이 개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동안에 저희 채널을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인사를 드린 적이 없었는데 원래 이렇게 빙벽 앞에서 그리고 우리 농, 농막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 가지고 어, 너무 뜻깊고 그렇습니다. 참 모두 연말에 다 바람에 깡추위에 다 묻어버리고 내년에는 기쁜 일만 같이 하기를 바라겠습니다.